네, 아오오니 이 탄. 이 탄입니다. 이 탄. 네. 어, 저 이거 진짜 무서워요, 아오오니. 어우, 저 아오오니 공포증 생긴 것 같아요. 님들, 이거 어떻게 좀 해주세요, 저. 아우. 머리 아파. 머리가, 어? 아! 그림자! 그림자! 무서워! 무서워, 무서워. 어? 아, 이거 스토브인가? 쪽지. 뭐야, 이거 쪽지 어떻게 먹어? 야, 아, 쪽지를 얻었다. 스토브 맞아? 쪽지 이. 빨노파초. 아, 스토브 맞네. 자, 일단은 여기에 일, 이, 삼 하고, 여기에 빨노파초니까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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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일, 사, 사, 일, 사, 사, 삼, 일, 사, 사, 삼, 일, 사, 사, 삼이었어. 일, 사, 사, 삼. 오키도키. 일, 사, 사, 삼. 님들 일사사삼이었습니다. 일, 원 and four and four and three. 원 and four and four and three. 일, 사, 사, 일, 사, 사, 삼. 일, 사, 삼, 아, 일, 사, 사, 삼. 문이 열렸습니다. 오. 세이브. 에, 농락도 할 수 있나요? 어, 여기서? 일 층 창고 열쇠를 얻었다. 왠지 나가면 오니짱이 있을 듯한 느낌이 든다. 어, 다행이야. 나 이거, 나 이거 진짜. <coughs> 저 이거 진짜. 아까 여기 계단에서 아오니짱 나왔을 때 그때 진짜 무서웠습니다, 님들. 이해해주세요. 응, 타케시짱. 이 아니라 타케시 쪼른 놈.
일, 이, 삼, 사. 우와, 진짜 쉽다. 아니, 근데 얘네들은 히, 히로시? 어? 왜 혼자 있어? <coughs> 그 파란 괴물의 정체가 뭐야? 달달달달달. 아이씨. 얘 진짜 타케시가 멋져졌어. 물음표? 그 파란 괴물 소실이 사실이었던 거야. 타쿠로는 그 괴물에게 머리를 뜯겼어. 난 겨우 도망쳤지만 시간 문제야. 우린 다 죽었어. 달달달달달 달달달달달 점점점. 아니, 이 층 계단 비번이 일, 이, 삼, 사였다니. 근데 얘네들은 뭐 이런 거 계단 올라갈 때 막 비밀번호를 입력하나? 뭐 이런 데도 뭐 숨, 숨겨져 있을지도 모르잖아. 아, 번개 좀 그만 쳐. 무서워지잖아. 뭐지? 이게 뭐 비밀번호 같은 건가? 어, 일단 팔, 팔, 사, 팔, 사, 공, 팔, 사, 공, 구, 팔, 사, 공, 구. 팔사공구였군. 팔사공구. 팔사공구. 참으로 쉬워. 뭐 여기 비밀번호인가? 팔, 사, 공, 구. 어? 일, 이, 삼, 사. 뭐야 이거? 왠지 이런 거 진짜 나 질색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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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 팔사공구. 어디다가 쓰는 거지?
아, 진짜 여러분들 애매합니다. 이거 진짜 처음이에요. 이거 아오오니 학교괴담. 네, 아까 와, 온댄데? 이 신발인가 여기? 팔사공구. 팔사공구를 어디다가 쓰는 거야? 아. 잠만, 내가 저걸 잘못 계산한 거 아니야? 다시 저기를 가봐야 되겠어. 감히 나를 낚시하더니. 아, 칠이었구나. 칠사공구. 칠사공구였어. 칠사공구. 칠사공구, 칠, 칠사공구. 칠사공구, 칠사공구. 칠, 사, 공, 구. 여기서 무조건 세이브. 님들 세이브는 생명입니다. 오, 왜 이래? 와 이래? 아, 이렇게 하니까 더 무서워지잖아. 아, 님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